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리플 오전에 굉장히 위험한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움직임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오전에 3시간 전에 리플 현재 장기 고점일 확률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요. 이 해당 구간의 갭을 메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갭을 메꿨다라는 건 오히려 더 큰 하락을 하게 힘모으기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때도 제가 해당 구간 갭을 메꿨을 때 굉장히 급락의 형태가 나올 거다, 더 큰 하락을 하기 움직임 힘모으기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도 똑같은 움직임이 나왔고 어떤 구간의 갭을 메꾸는 과정이 나왔고, 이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고점에서 어떤 구간 갭에 대한 저항이 확인이 되면서 매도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온 물량 털기 움직임이 나왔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똑같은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1시간 봉으로 보시면 매도 거래량이 이전에 상승을 만들어냈던 거래량보다 더 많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음봉이 고점에서 나왔고요. 이 고점에서 나왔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고점이 헤드앤숄더 넥라인 부근에 터치가 나오고 나서의 이런 매도 거래량이 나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갭을 메꿨다는 건 제가 또 오히려 더 큰 하락을 하기 움직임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해당 구간에 갭을 메꿨다라는 건 해당 구간은 장기적인 고점이 될 확률이 높고, 지금도 이 구간이 고점이 될 확률이 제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위험한 음봉이 나온 상태입니다. 아까 0.71, 7달러 위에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굉장히 위험한 움직임이 나왔고 이전과 굉장히 흡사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건 앞으로 큰 하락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해당 어떤 급등 나왔을 때도 하락을 봤던 이유는 갭 그리고 어떤 위험한 매도 거래량 때문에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네, 굉장히 확률 높게 저는 보고 있고요. 이때도 제가 매 영상에서 급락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도 똑같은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확률 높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잠깐 보시면요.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제가 30개에 대한 이탈 말씀을 드릴 때 비트코인 리플 급등과 함께 아까 갭 메꿨던 부분 나오면서 비트코인 상황이 좋지 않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상황이 좋지 않아지면서 결국에는 이런 식의 하락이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플 갭을 메꿨고 어떤 <clears throat> 급등에 대한 부분이 나왔고, 그리고 지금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비트코인 35.8 굉장히 중요한 저항 라인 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해당 추세 retest 이후에 빠지는 어떤 bull trap에 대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bull trap이라는 건 상승 힙소, 상승 속임수라는 겁니다. 이 추세에 대한 돌파가 가짜라는 거고요. 저의 관점은 결국 가짜, 그리고 다시 추세 밑으로 빠지는 큰 하락이 나올 거다라는 게 제 관점입니다. 지금 굉장히 이때와 흡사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 리플. 그래서 어떤 이 bull trap으로 보는 부분은 리플 dominance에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리플에 있다라고 좀 계속 강조를 드렸는데요. 지금 그때와 어떤 리플의 움직임 어떤 갭 메꾸기의 움직임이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비트의 하락도 머지않았다라는 거고요. 곧 움직임이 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리플 dominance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리플 dominance, 리플 채널에 대한 돌파 나오면서 리플 dominance도 돌파에 대한 부분이 나왔는데요. 일단 제 관점은 채널 상단 부분에 대한 지지가 이루어지지 못할 거다라는 게 제 관점이고 dominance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dominance 같은 경우에 리플 차트처럼 정확하게 어떤 지지 저항 그리고 리플 차트와 완전 똑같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dominance로 어떤 리플의 흐름은 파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러한 어떤 리플 dominance의 흐름은 비트가 찐반등이 아니라는 부분을 말해준다. 어떤 비트가 찐반등이라고 했다면 리플 dominance가 이런 하락 패턴이 나왔으면 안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 dominance 다시 어떤 리플 어떤 채널에 대한 돌파 나오면서 같이 돌파 나오긴 했지만 저는 그 부분이 다시 어떤 갭 메꾸기의 과정, 다시 밑으로 내려가기 위한 부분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게 됐을 밑으로 만약 제 관점대로 내려갔을 때는 더 큰 하락이 나온다라는 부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dominance도 결국에는 지지받지 못하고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관점이고요. 일단 리플 잠시 다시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일단 채널에 대한 어떤 제가 이 아직 두 개의 봉밖에 마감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중장기 채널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판단하기에. 그래서 갭을 메꿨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러한 고점에서 위험한 매도 거래량, 이 부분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이 부분이 제 관점대로 갭 메꾸기에 대한 부분, 이전과 똑같은 그림이라고 한다면 채널에 대한 지지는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러한 갭 메꾸기는 더 큰 하락을 하기 위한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때도 더 큰 하락, 상승을 만들어냈던 저점을 깨는 움직임이 나왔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큰 하락을 위한 움직임이라고 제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